야, 빨리 타요가 어준 공포게임하자.
타요가 공포게임을 했어? 타요가 공포게임 할 사람이 아닌데. 그럼 뭐 쉽겠네. <laughs>
휘 아니요.
안녕. 얘 이렇게 방송 안 켜. 김땡지 놀기로 해놓고 8시 와서 놀기로 해놓고 시간 개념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애교용 다시보기 조회수.
머리 말리는 준 히을.
오케이.
우리 집안
타요 살 빠진 것 같다. 근데 뭔가 살짝 날렵해졌어.
어제 이거.
아! 아 왜? 와, 놀자 할까봐 바로 컷하는 거 봐.
아, 애교용 왜?
<laughs> 왜 나 강퇴했어? 놀아달라고 안 징징거릴게. 강퇴 좀 풀어줘.
애교용 쥐새끼처럼 왜 들어왔냐고.
아니 그냥 잠시 들어갔는데 왜 바로 강퇴 때렸어?
아니 이미 오피셜이 존나 많이 나와. 너랑 땡지랑 지금 나랑 게임하려고 대기 중이라고.
<laughs> 놀자 그럼.
아, 오늘 혼자 게임할 거야. 게임도 내가 찾아야 되잖아.
<laughs> 그건 아닌데 우리 같이 다 같이 차하고 놀면 되지.
내가 찾아야 되잖아 결국에.
<laughs> 응.
일단은 하이드 얼론이라는 숨바꼭질 게임을 10분 동안 소리 안 지르고 하면 내가 게임도 찾고 오늘 같이 놀아줄게.
아, 소리 지르면 놀아주지도 않을 거야?
어.
그러면 내가 소리 안 질러야 되네?
어.
알았어. 헉, 얘 면상이 너무.
아, 그거 깨박이야, 깨박이.
근데 나 공포게임 잘해. 나 약간 머리 쓰는 걸 못하지 공포게임은 잘해. 이 애기 죽인 가족 타요도
타요형 전기 의자부터 보고 와.
상호 놀라서 면
했어?
응.
300.
난 어제 오래 했어. 1시간 넘게 했어.
님들 이련 소리 지르면 방송 소리 20배 정도 커지니까 다들 대비하세요.
뭐야, 귀엽다 인형.
존나 시끄러워요.
나는 오늘 귀신을 불러내는 숨바꼭질 해보려고 한다. 그래서 숨바꼭질 준비를 조금 해뒀다. 야, 이거 옛날에 그건가 보다. 곰돌이 안에 뭐 넣고. 해야 할 일. 집 안에 모든 불을 끈다. TV를 켠다. 방마다 놓여있는 5개의 초를 붙인다. 그러면 제일 어려운 걸 나중에 하고 불을 끄는 게 제일 무서우니까 불을 맨 마지막에 끄고 양초에 불부터 키우자. 여기 양초인가 이게? 아, 나이다. 헉, 집이 좋다. 와, 집 예쁘다. 양초. 양초를 다 킨 다음에 그 다음에 불을 꺼야겠어. 여긴 뭐지? 창고인가? 창고에 이런 게 있, 저런 게 있어.
타요 보고 있었어?
<laughs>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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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친구.
한 번 더 기회 줄게.
오케이! 그냥 불을 끄고 해야겠다. 불을 어차피 꺼주니까 나중에 입을 뭘로 여맬 게 없나? 소리 안 지르면 되잖아. 하나 하고 하나 끄고 하나 하고 하나 끄고.
<laughs> 아, 이거지, 이거지. 아, 좋다. 너무 좋다.
와, 이번엔 견딜 수 있었는데 아쉽다. 한 번 더 하면 깰 듯.
바꿔줄게.
아, 인형이 쳐다보고 있어? 얘가 고개를 드는구나. <laughs> 귀엽네. 야, 야, 야. 아, 왜? 왜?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제 패턴 깨달았어. 인형 근처에선 뛰지 말라. TV는 항상 켜놓아야 된대. 아, TV를 안 켰구나 내가. 아, 숨어. 여기 어디야? 안 보여. 라이터 어떻게 켜?
F 눌러서 라이터.
아, 라이터 켜니까 안 알려줬어! 나 잘했지 않아, 근데?
도망쳐.
F 눌러서 라이터는 켜도 돼.
살았어? 나 살았어?
이응키읓 인정할게. 우리 땡지 시켜보자 어때?
좋아. 저기는 승리한다! 아, 야, 땡지야, 너 그거 10분 못 버티면은 타요가 같이 안 놀아준대.
맞아.
너 아까 5분이라며.
아니야.
10분 됐어?
난 잘해서 나 한 번 깨가지고 그 다음
10분이야.
응.
챕터 5분 한 거고 처음엔 나 10분 버텼어.
맞아.
이거 귀신 나오냐?
안 나와. 그거 그 인형이랑 노는 거임. 그 캐릭터가 깨박이 닮아서 웃겨 그냥. <laughs> 초를 하라 했잖아. 이 땡갈통아. 방마다 놓여있는 5개 양초에 불을 붙인다. 아까 그렇게 읽어놓고 뭘 읽은 거야 도대체. 이 설명서를 읽은 거야 안 읽은 거야? 도망쳐. 들어가. 깼나? 킹 치웠나? 불이 또 꺼졌어.
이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인형이 들어갔어.
아, 나 안 할래. 아, 나 못하겠어.
와, 나도 놀랐, 나도 소리 질렀다 방금은.
와, 인형이 돌아다니네.
와.
아, 나 안 할래. 우리랑 게임하기 싫으면 싫다고 하래. 7분 어떻게 버텨? 아.
게임하기 싫으면 싫다고 하래 타요.
<laughs>
딴따단따단 딴 딴따단따단 딴따단따단 딴 딴따단따단 딴따단 딴딴딴 딴따단따단 딴따단 딴 딴 딴 딴따단따단.